직접 요리하는 게 더 믿음직스럽다고요? 저는 아니에요. 저는 제가 요리해 먹으면 항상 뭐가 안 익거나 그래서 배탈 나거나 그랬어가지고 저는 제가 요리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요리하면은 나랑 같이 먹는 사람들은 무슨 죄야. 탈나. 그래서 나는 차마 내가 요리를 하지 못하겠어. 제가 인스타 DM을 되게 안 보는 편이거든요? 인스타를 안 하니까? 근데 가끔 몰아서 보면은 DM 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근데 팬분들이 보내주신 것도 있고 친구가 보낸 것도 있는데 가끔 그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. 광고나 협찬 같은 거 제의. 근데 저는 그런 거 인스타 DM으로 온 거 별 신경 안 쓰거든요. 안 읽거나. 근데 최근에 그거 왔더라? 성형외과에서 협찬해줄 테니까 <laughs> 생각 있냐고 DM 왔더라? 나 어디 고쳐야 되게 생겼나? 무료로 할 테니까 하고 나서 <laughs> 후기 올리는 걸로. 근데 만약 제가 고친다면은 저 여기 코랑 눈 해보고 싶어요. 한다면 어떻게 생각? 님들? 그러니까 자, 설명을 할게요. 제가 사람 얼굴 볼 때 저는 주로 눈을 제일 많이 보고 그 다음 코 보거든요. 아니 이거 콧대가 높은 게 아니라, 근데 나 높은 편 아니야 여러분. 콧대 높은 편 아니에요. 코가 여기 좀 이렇게 뭉툭해서 이렇게 날렵했으면 좋겠어. 코는 그것 때문에 해보고 싶고, 눈은 축 처져가지고 흐리멍텅한 눈이어가지고 좀 똘망똘망하게 해보면 어떨까 생각했어요. 만약 한다면 어디를 할까 생각했는데 저는 아마 눈이랑 코 하지 않을까. 근데 만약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? 그럼 좀 고민될 것 같아. 근데 어차피 하진 않을 거예요. 왜냐? 아프니까. 아프고 되게 불편할 것 같아. 한동안 아무것도 못 하잖아. 되게 불편할 것 같아. 밖에도 못 나가고 밥 먹는 것도 힘들고 얼마나 힘들겠어. 여러분 근데 만약에 하진 않을 거니까 어차피. 만약에 눈이랑 코 한다면 어디가 낫겠어요? 고른다면? 다들 눈하라고 하네. 여러분 제 눈 마음에 안 드셨나봐요? <laughs> 되게 의견이 통합되네? 내 눈이 그렇게 불만이었구나. <laughs> 몰랐네. 그럼 궁금한 거, 왜 눈이에요? 나 그것도 궁금해. 왜 눈이야? 고른다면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만약에 코는 불편해요, 부작용 때문에 위험해요, 이런 거 말고. 어차피 안 할 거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. 아니 코는 건들면 안 돼서 이런 이유 빼고, 부작용 같은 거 다 빼고. 코가 예쁘다고? 여러분들 되게 미적 평가 심사 그 수준이 되게 후하네요?
저 쌍수했는데 거의 풀려서 돈 있으면 눈 다시 하고 싶어요.
진짜요? 쌍수가 영구가 아니야? 쌍수가 영구가 아니에요? 속상이라 속상하다고? 나가. 캠이라서 안 보이겠다.
영구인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매몰이 흔히 말하는 찝는 거 절개가 칼로 찌는 거 매몰로 해서 풀림.
칼로 찢어? 눈을? 근데 성형할 때 전신마취 하지 않아? 안 아프지 않아요? 전신마취 하면? 부분 마취야? 헐, 개극혐. 전신마취 안 해요? 병원마다 달라요? 진짜? 미쳤네. 코는? 코는 전신하지 않아요? 님들 근데 <laughs> 다들 수술해보시고 지금 다 정확하게 아셔가지고 얘기해주시는 거 맞죠? 어디서 주워들은 얘기로 알려주는 게 아니라. 뭐야, 다 주워들었어? 나 근데 내 주변에 코 수술하는 애 중에 그거잖아. 코는 위험해요, 부작용 심해요 다들 그러는데 나 코 부작용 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어.
전 부분 마취했어요.
진짜로.
그래서 하면서 통증을 느꼈지.
부분 마취는 좀 아프겠다. 야, 마취 꽂을 때도 아프겠다. 주사. 나 이거 귀 뚫는 것도 그렇게 힘들어했는데 수술을 어떻게 해. 나 귀 뚫는 거 아파가지고 친구한테 손잡아달라 했다니까? 근데 수술은 말이 안 되지. 근데 귀 뚫는 거 아팠어. 손잡아줘. 아, 로맨틱해 하는데 이게 제가 여자친구한테 손잡아달라면 로맨틱했을 수도 있는데 하필 제가 손잡아달라는 애가 남자여서 쌍욕 먹었어요. 안 잡아주던데? 끝까지 안 잡아주던데? 둘 다 뚫을 동안 안 잡아주던데? 결국 다 뚫어도 안 잡아주던데? 꿈님 여자친구 있으실 것 같은데. 없어요. 제 패턴 하나 있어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제가 여자친구가 있을 때는 만약에 사람들이 눈꽃님 연애 언제예요? 여자친구 있어? 이런 질문이 올라오잖아요. 양심에는 찔려서 제가 답변 안 해요. 그런 질문. 채팅 안 읽어요. 근데 여자친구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없다고 해. 그리고 방송 잘 안 해. 여자친구 있을 땐. 여자친구 있을 땐 방송을 잘 안 해요. 근데 그건 없을 때도 잘 안 하긴 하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분간하기 좀 힘들겠네. 생각해보니 이건 좀 아니다. 있을 때도 안 하고 없을 때도 안 한다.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보면 여자친구가 있으면 여자친구랑 해외여행을 다니겠지. 맨날 남정네들이랑 해외여행을 다니겠어요, 제가? 생각을 해보세요. 여자친구가 없으니까 남자애들끼리 놀러 다니는 거지. 그걸 모르네. 근데 배달음식 진짜 개맛있어. 저는 365일 집밥 안 먹고 배달음식 시켜 먹을 수도 있어요. 진짜로. 건강엔 안 좋다고요? 건강한 거 시켜 먹으면 되지. 왜? 왜 건강에 안 좋아? 건강한 거 시켜 먹으면 되지. 건강한 거 뭐 있어? 된장찌개, 김치찌개, 이런 고기류. 배달 음식이 왜 건강에 안 좋냐고요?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서요. 건강에 안 좋긴 해요. 근데 건강한 거 시켜 먹으면 되지 않을까? 솔직히 막 된장찌개 이런 거에 조미료 많이 넣기 힘들지 않아? 고정관념이야. 배달 음식이 몸에 안 좋다는 건. 그리고 맛만 있으면 되지. 그리고 건강 생각할 거면 라면도 못 먹어, 뭐 군것질도 못해. 그럴 거면 그냥 헬스장 다니면서 닭가슴살이나 뜯어먹지 뭐하러 이거 밥 다 챙겨 먹어. 헬스장 다니면서 야채 뜯어먹고 그 산에서 그 풀뿌리들 뽑아먹고 닭가슴살 뜯어먹고 그러면 되지 뭐하러 이런 거 밥 챙겨 먹어 막 그렇게 살아? 건강 챙길 거면서? 이해가 안 가네. 꼭 건강 챙긴다는 사람들 그렇게 살진 않더라. 그렇게 살면서 건강 챙기자 하는 사람들은 난 인정. 그런 사람들이면 인정할게. 근데 그런 거 아니면은 뭐하러 그런 거 다 신경 써. 직접 요리하는 게 더 믿음직스럽다고요? 저는 아니에요. 저는 제가 요리해 먹으면 항상 뭐가 안 익거나 그래서 배탈 나거나 그랬어가지고 저는 제가 요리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요리하면은 나랑 같이 먹는 사람들은 무슨 죄야. 탈나. 그래서 나는 차마 내가 요리를 하지 못하겠어. 그래, 키위 샐러드 사건도 있고. 옛날에 저희 한창 양덕 요리교실 했잖아요. 저 그거 찍을 때도 배탈 많이 났어요. 내 거 음식 먹고. 익질 않아서 도저히. 근데 키위치킨 그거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? 그거 주방에서 조리할 때는 막 후추 같은 걸 너무 많이 뿌린 거야. 제가 후추를 뿌리다가 잠시 뭐 좀 하느라 루테한테 부탁했거든요. 이거 후추 좀 뿌려달라고? 근데 후추가 그 비싼 거여가지고 그 후추 이렇게 돌리면서 뿌리는 거 알아요? 돌리면 후두두두둑 나오는 거? 한참 돌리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잠시 뭐 좀 하느라 루테한테 부탁하고 갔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루테가 돌리는 걸 부탁하고 내가 뭐 하고 다시 그 후추를 갔어. 근데 아직도 뿌리고 있는 거야. 봤거든? 개 많이 뿌린 거야. 그냥 닭고기가 검해. 후추 때문에. 그래가지고 야, 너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? 좆됐다 이러고 그러고 그거 했거든? 이거 큰일 났네? 후추 너무 많네? 하고 튀겼어. 그리고 꺼냈다? 그리고 직원분이랑 막 먹어봤을 땐 오 진짜 맛있다 이러면서 우와 대박인데? 하고 꺼냈어. 근데 그 사이에 맛이 사라졌더라? 어떻게 그러지? 그게 말이 되나? 그게 가능한가요? 주방에서 거기 밖에 테라스까지 내놓는데 맛이 어떻게 사라져? 어떻게 그래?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근데 진짜 맛있었어. 직원분도 그랬잖아요. 아까 안에서 먹을 땐 진짜 맛있었다고. 간도 되게 잘 돼 있고 바삭하고 엄청 맛있었어. 난 그래서 오 그거 됐다 됐다. 내 인생 요리 첫 성공이다 했는데 그 사이에 맛이 어디론가 날아갔더라.
나 머리도 잘라야 되는데. 머리가 너무 길어. 그쵸? 눈 다 가려, 이거 머리가. 긴 것도 나쁘지 않다고? 근데 너무 길어. 살짝 긴 게 유행이라고요? 난 유행 쫓아가는 게 싫어서. 머리 길러보라고? 얼마나? 지금도 되게 기르지 않았어요? 나 머리 되게 긴데? 이거 봐. 눈 다 가리잖아. 저 음식 좀 내놓고 와도 돼요, 님들? 네, 다녀올게요.